안녕하세요. 깊어가는 가을 시티투어버스를 타고 떠나는 원주 여행. 핫한 여행 코스로 떠오르고 있는 소금산 그랜드밸리와 강원 감영에 관한 영상입니다. 소금산 출렁다리 가을 풍경을 저와 함께 감상하러 떠나보실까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원주 소금산 그랜드밸리에 왔습니다. 오늘은 원주 소금산 출렁다리를 오랜만에 한번 타보려고 왔습니다. 아주 가을 경치가 좀 예쁘게 단풍도 들고 좋습니다.
다시 나를 생각하지 말아요.
소금산 출렁다리 정상 부근에 다 올라왔습니다. 아, 예쁘게.
스릴감 넘치는 출렁다리, 탐방객도 엄청 많습니다.
소금산 출렁다리, 가을에 왔습니다. 단풍이 울긋불긋 드는 게 너무 아름답습니다. 탐방객도 엄청나게 많습니다. 지금 아래 보시다시피 아이고 대단합니다. 지금.
조망이 굉장합니다. 국내 최장이라는 울렁다리 404m입니다.
원주 소금산 출렁다리 새로 생긴 에스컬레이터입니다.
음악 분수쇼로 야간엔 조명이 아주 화려하다고 합니다. 두 번째 코스로 강원 감영에 들렸습니다. 마침 무슨 축제라도 하듯 국화가 흐드러지게 피었습니다. 당일치기로 떠난 원주 여행 어떻게 보셨습니까? 부족한 영상은 끝까지 시청해 주시어 대단히 감사합니다.